형지엘리트 주가가 최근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한 상승을 연출했는데 오늘 증시가 빠지면서 9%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약간 이상한 부분이 있죠, 여러분들. 형지 INC 같은 경우에는 오늘 주가가 조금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형지 엘리트만큼은 빠지지 않았고, 심지어 거래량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 흐름으로 보면 얘는 지금 상한가를 갔어요. 형지 INC 같은 경우엔 상한가를 갔어요. 아, 참 이제 뭔가 기분이 나쁘죠. 형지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를 갔는데 왜 형지 엘리트만 상한가를 못 찍고 있느냐? 이거 여러분들 좀 답답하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최근 어느 구간에 매수하셨던지 간에 지금 약간 손실 아니면 수익 구간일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사실 솔직하게 정말 죄송한 이야기지만 형지 글로벌하고요, 형지 INC 같은 경우에는요, 이거는 사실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요. 형지 엘리트만 지금 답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제 형지 쪽 애들이 이재명 관련 종목으로 해서 엮이면서 주가 상승이 많이 일어났었던 거잖아요. 근데 형지 INC랑 형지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이 대통령 이슈가 끝나고 나니까 부각이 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원래 주식이라는 게 돈을 벌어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주가 상승이 나와야 되는 건데 그 불가능하죠. 근데 형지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이슈를 보셔야죠. 여러분들 엘리트 학생복 아시죠? 저도 학생 때 이제 엘리트 학생복 <laughs> 교복을 이걸 맞춰서 입었었습니다. 근데 얘네가 이제 반세기 만에 이걸 이제 수출까지 해낸다, 해외로. 그래서 이 교복 기업이 기업 자체가 뭔가 bulk up을 한 거죠. 한 단계 커졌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슈를 바탕으로 상승을 하는 건데, 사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강하게 올라갈 이유는 없습니다. 그럼 왜 올라가느냐? 결국에는 이전에 대통령 관련 종목으로 해가지고 인맥주로 해가지고 매집을 했었던 세력이 한탕 더 해먹겠다. 마침 재료 좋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는 잘 먹고 잘 빠져야 된다. 자, 그런데 세력들이 그러면 어디까지 들어올릴지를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세력들도요, 여러분들 아무 이유 없이 주가를 올리면요 큰일 납니다. 얘네도 금감원에 다 끌려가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얘네가 가격을 올릴 때 어떻게 하냐면 지금처럼 이렇게 기업의 본분을 바탕으로 이슈가 나는 거를 가지고 주가를 들어 올리는데, 여기에서 그걸 통해서 적정 가격까지 주가를 들어 올립니다. 적정 가격. 이게 여러분들 만만해 보이지만 진짜예요. 올라간 주식은 결국 적정 가격까지 한번 터치를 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overshooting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거래량 막 뿜으면서 윗꼬리 음봉 캔들 막 만들면서 주가 떨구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시간 지나고 나서 보면은 웬만한 주식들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주식들은 이렇게 돼 있고, 적정 가격을 여러분들이 무시하는 이유는 뭐가 되냐면 적정 가격 평가에서 저평가된 종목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계속 저평가다 이러시는 건데, 그건 이제 세력들이 괜찮은 재료가 아니라서 매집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조화를 잘 이루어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럼 얘의 적정 가격은 얼마냐? 이걸 여러분들이 수치화할 수 있어야 되는데, 단순하게 요 종목만 여러분들이 적정 가격을 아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다른 종목들도 적정 가격을 알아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여러분들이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7달 전부터 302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뭐라고 인증을 해주시느냐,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시더라 라고 이렇게 302분이 댓글을 통해 증명을 해주시죠. 어떤 증명? 트리니티 증권TV 채널은 100% 무료로 자료를 주신다. 다른 채널들은 연락 남기면 자료 주겠네, 문자 주겠네, 수익 내주겠네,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네, 난리난리 야단법석을 피는데 다른 채널들은 사실 연락 남겨봤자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고 실제로 이제 연락이 오면은 돈 달라고 하기가 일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은 채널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댓글 남겨주시는 거죠. 다른 유튜브와 차원이 다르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연락 남기셔서 자료 다 챙겨 가세요. 엑셀 지표 요거 여러분들 무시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은데 저는 이걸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서 다 나눠드리는 거고 유튜브를 키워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요걸 바탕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돈 저는 안 받아요. 여러분들. 왜냐면 돈을 잘 벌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실제로 제 본 계좌를 보여드리긴 조금 그렇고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1년 전부터 1,000만 원짜리 계좌를 한 개 맞춘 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 업데이트 되는 거 보이시죠? 자, 증권사에서 실제로 제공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고 1년 전부터 1,000만 원짜리 계좌를 만들어서 65% 수익률을 냈는데 670만 원을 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가 있어요. 뭘로 했다고요? 가치평가 엑셀과 타점 포착 지표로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다 나눠드리고 있다라는 거고 그걸 받아가신 분들이 이렇게 받았다고 댓글 남겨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100% 무료니까 자료 전부 챙겨가시고 댓글만 남겨주시면 되겠다. 구독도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 라는 이야기 전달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스스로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 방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파란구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주가 일정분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당연히 나옵니다. 근데 저는 그 조정이 여기 정도까지는 진행될 거로 봤는데 상당히 빠르게 조정이 끝나는 게 아닌가 싶고요. 이런 흐름이 지속된다면 직전 고점 있죠. 요 근처까지 올린 다음에 또 물량을 털어먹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때처럼 윗꼬리 음봉 캔들 패턴과 함께 거래량이 튀어나오는 부분이 존재하게 된다면 조심하셔라 라는 이야기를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복사 붙여넣기가 된다면 조심하셔라 라는 이야기 드리고요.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 여기를 이탈을 하면 안 됩니다. 여기는 필시 지지라고 좀 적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필시 지지. 그래서 여기는 이탈하면 손절을 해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 요걸 이제 전부 만족을 해주게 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얘가 기술적으로만 봤을 때 요 정도까지도 상승은 가능하다라고 봐요. 그래서 기술 목표 여기까지로 한번 세워봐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대응을 잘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잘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영상을 여기까지 봤는데도 내가 혼자 대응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 여러분들 끙끙 앓지 마시고 010-5741-1740번으로 형지엘리트 대응, 형지엘리트 대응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그리고 평균 단가에 따른 대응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혹여라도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내가 여전히 이렇게 대응을 해도 될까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 또한 연락 남기시면 답답한 부분들 전부 해소될 수 있게, 과거는 못 바꿔도 현재와 미래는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부 동일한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연락 남기셔서 전부 대응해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